이번엔 의미상의 주어라는 말을 좀 알고 갈게. 의미상의 주어는 to 부정사를 행하는 주체예요. 누가 이걸 했는지를 밝혀주는데 주어는 아니잖아. 근데 to 부정사를 하니까, 이 동작을 하니까 내용상, 의미상의 주어다. 이런 의미에서 의미상의 주어라고 불러요. 지금까지 했던 예문에는 이게 없었는데, 자, 이게 들어간 거, 의미상의 주어가 들어간 문장을 한번 볼게요. The shoes are too small for her to wear. 예, 아까는 이게 없었죠. 자, 어쨌든 없었다면 어떤 의미야? 그 신발은 너무 작아서 신을 수 없어. 이런 얘기인데 여기에 누가 신을 수 없는지를 밝혀주는 거야. 그래서 구체적으로 밝혀주기 위해서 예, 그녀가 신을 수 없어 하니까 for her 이렇게 했는데 네, for 플러스 목적격으로 의미상의 주어를 써요. 그래서 어쨌든 이것도 too to가 들어가 있으니까 절로 바꿀 수 있겠지. 그래서 shoes are so small that 했어요. 그러면 아까는 여기 있는 주어를 that절의 주어로 썼는데 지금은 그게 아니죠. 의미상의 주어가 있으면 그걸 써줘야 돼. 왜? 입고 안 입고는 누가 해? 예, 얘가 하잖아요. 신고 안 신고. 신발이니까. 그러니까 the shoes are so small that she can't wear them. 이렇게. 그녀가 신을 수 없어요. 그러니까 의미상의 주어가 있을 때는 that절의 주어가 좀 바뀌죠? 주의해줘야 되겠죠? 이런 걸 의미상의 주어라고 해요. to부정사 앞에 쓰고 for 플러스 목적격으로 합니다. 다음 예문을 볼게. The book is difficult to read. 이거는 그냥 우리가 했던 거예요. to부정사의 부사적인 용법에서 읽기 어려워. 자, 여기 to가 들어가니까 너무 어려워서 읽을 수가 없어. 근데 누가 읽을 수가 없어? For me. 내가 읽을 수가 없어. 자, 이제 so that절로 어떻게 바꿔요? 그 책은 너무 어려워서 that 내가 못 읽겠어요. 되겠죠? 이렇게 이해하면 쉽죠? 자, 근데 여기서도 아까도 봤지만 여기 them이라든지 여기 it이라든지 that절에서는 어떤 목적어가 필요하면 그거를 남겨줘야 돼. 앞에 있는 신발이잖아요. 여기는 앞에 있는 책이고 그런 걸 새로운 문장이 시작되었기 때문에 이게 다를 경우에는 여기 주어와 여기 주어가 다르면 여기 남겨줘야 돼요. 써줘야 돼. 그래서 여기 대명사로 주로 받아주니까 복수면 them, 단수면 it 이런 게 뒤에 살아남아요. 그거 좀 조심해야 될 것 중에 하나.
그 다음에 또 많이 나오는 표현 중에 it for to 또는 it of to가 있어요. 아까 분명히 for 플러스 목적격이라고 했는데 요 it for to, it of to에서는 of라는 게 하나 더 있어요. 구별을 해주겠죠. 어떤 경우 for를 쓰고 어떤 경우 of를 쓰는지. 자, 우선 it for to를 볼게요. 가주어 진주어 우리 배웠습니다. 이건 명사적인 용법이었는데 뭐 그거보다는 일단 to fix the machine이 진짜 주어였어. 그래서 해석이 it's easy 이게 없다고 치면 이 기계를 수리하는 것은 쉬워. 근데 누가 수리하는지를 to부정사 앞에다 밝혀주는 거야. 그죠? 그래서 그녀가 수리하는 게 쉬워. 어, for her. 그래. 그녀가 수리하네. 내가 수리한 for me고. 그지? 그렇게 되는 거죠. 의미상의 주어가 있는 거예요. 여기도 it's impossible for them to win the game. 불가능하다. 경기에서 이기는 것. 근데 누가 이겨? 그들이. 즉, 그들이 경기에서 이기는 것은 불가능하다. 그래서 의미상의 주어를 먼저 해석을 해줍니다. 여기를 제일 먼저 해석해주고 그 다음 진짜 주어로 해석을 해주면 되겠지. 그러면 어떨 때 for 플러스 목적격을 쓰고 어떨 때 of 플러스 목적격을 쓰냐면 보통의 형용사들이 왔을 때, 네, 보통의 형용사들이 보어로 왔을 때 일반적인 경우는 다 for를 써요. 그래서 이런 거 easy, it's easy, hard, it's easy for, it's hard for 이런 식으로 it's easy for me, it's hard for me, difficult, possible, impossible, necessary 아주 잘 쓰는데 necessary가 들어가면 necessary는 필요하냐. 그러면 it's necessary for her 이런 식으로 하면 그녀가 뭐뭐 할 필요가 있어. 이렇게 그런 표현을 it's necessary for 이렇게 합니다. 다음 it's natural that, it's natural for 이런 식으로 가면 뭐뭐 하는 게 당연해. 원래 natural은 자연스러운인데 잘 쓰는 표현으로 뭐뭐 하는 게 당연하다. 그래서 아주 아주 잘 나오는 표현이에요. 이럴 때는 for를 쓰는데 그럼 어떨 때 of를 쓰는지 볼게요. of 플러스 목적격을 의미상의 주어로 쓸 때는 네, 여기에 형용사 때문이에요. Of you 이렇게 썼지. Of me. 자, 어떤 문장인지 볼게. It was nice of you to send me a birthday present. To send me a birthday present. 나한테 생일 선물을 보내준 것은 훌륭했어. 누가 보내줬어? 네가. 그러면 너는 참 훌륭했어. 너한테 하는 말이에요. You are nice란 소리야. 근데 사람한테 여기 쓰는 형용사라고 해요. 이런 걸 인성 형용사라고 우리가 따로 불러요. 사람의 성격이나 성향을 나타낸다는 표현이야. 그랬을 땐 여기에 of 플러스 목적격을 쓴다는 얘기예요. It was careless of me to make such a mistake. Careless는 부주의하냐. 아, 내가 그런 실수를 한 것은 부주의했지.
내가 했는데 for가 아니라 of를 쓴 이유가 뭐 때문이라고요? 네, 여기 쓴 careless란 소리. 형용사. 즉, 내가 부주의했고 네가 훌륭했고. 그러니까 사람한테 쓰는 거예요. 어떤 형용사들이 있냐면 예의 바르고 친절하고 또는 똑똑하고 어리석고 뭐 정직하고 이런 사람한테 쓰는 것. 조심스럽고 부주의하고. 자, 볼게요. Kind, rude, rude는 무례하냐, polite, smart, wise, clever, 영리하고 똑똑하고, 그죠? 다음 foolish, 어리석은, honest, 정직한, nice, 훌륭한, careful, 주의 깊은, careless, 주의가 깊지 않은, 즉 조심성 없는. 그러니까 이런 형용사들은 전부 사람한테 곧바로 붙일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럴 때 of를 쓴다는 얘기지. 자, 이해 잘 됐어요?